안녕하세요, 여러분. 사십오 년 동안 진료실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온 가정의학과 전문의 최수철입니다. 오늘은 조금 민감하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문제를 조금 더 솔직하게 나눠보려고 합니다. 혹시 냄새 난다, 옷에서 나는 것 같아, 왜 이렇게 퀴퀴하지? 이런 말을 가족이나 주변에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나이가 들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겪게 되는 바로 노인 냄새. 이 문제는 결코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. 우리 몸이 나이를 먹으며 자연스럽게 겪는 변화이기 때문이죠. 그런데요, 놀라운 건 이 노인 냄새가 사실 딱 다섯 군데만 제대로 관리해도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. 제가 사십오 년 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을 상담하면서 가장 효과가 좋았던 다섯 곳, 이 다섯 군데를 어떻게, 얼마나, 무엇으로 관리해야 하는지 오늘 이 영상에서 하나하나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. 혹시 지금 조금 찝찝하고 가족들이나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신경 쓰였다면 오늘 알려드리는 다섯 군데만 매일 조금씩 실천해 보세요. 정말로 삶의 질이 달라질 겁니다. 그리고 이 영상에서는 저의 사십오 년 진료 경험과 실제 환자분들의 생생한 사례까지 함께 나누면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릴 테니까 끝까지 꼭 함께해 주세요. 더 많은 노후 건강과 생활 지혜가 필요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노인 냄새 구십구 퍼센트 해결의 다섯 가지 비밀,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곳은 바로 귀 뒤입니다. 여러분, 혹시 하루에 한 번이라도 귀 뒤를 꼼꼼히 씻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의외로 많은 분들이 샴푸하면서 살짝 물이 닿는 정도로만 끝내곤 하십니다. 그런데 귀 뒤는 피지선이 아주 발달해 있는 부위라 나이가 들수록 피지와 각질, 땀이 뒤엉켜 특유의 산패 취전내 같은 냄새가 나기 쉽습니다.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피지 속 지방산이 산화되면서 노네날이라는 냄새 물질을 만들어내죠. 이게 바로 노인 냄새의 핵심입니다. 제가 기억에 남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. 칠십 세 임성자님 이야기인데요. 임성자님은 손주가 놀러 올 때마다 자꾸 손주가 껴안기를 피한다고 느끼셨대요. 심지어 손주가 할머니 냄새나 하고 솔직하게 말한 뒤에는 가슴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고 하셨습니다.
임성자님은 나만큼은 노인 냄새 안 날 것이라고 확신할 정도로 관리를 잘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충격이 컸다고 말씀하셨지요. 손주가 다가오는 것도 피하게 됐다고 고백하셨어요. 그렇게 한동안 외롭게 지내시다가 어느 날 저에게 오셔서 말씀하셨습니다. 원장님, 저는 매일 머리도 감고 몸도 깨끗이 씻는데 왜 애들이 냄새 난다고 할까요? 저는 임성자님의 귀 뒤를 살펴봤습니다. 눈으로 보기에는 괜찮아 보여도 손으로 문질러 보면 꾸덕꾸덕한 피지층이 느껴졌어요. 게다가 살짝 냄새를 맡아보니 묵은 기름 같은 특유의 쿰쿰한 냄새가 있었습니다. 임성자님께 귀 뒤를 샴푸할 때 반드시 손가락으로 귀 뒤 피부를 부드럽게 문질러 씻어내시라고 알려드렸습니다. 또 샴푸 거품이 닿을 때 귀 뒤를 이십 초 이상 문질러 주시라고 강조했죠. 그리고 이 주 뒤 다시 찾아오신 임성자님은 환하게 웃으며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. 원장님, 손주가 다시 안아줘요. 냄새 안 난다고 깨끗하다고 말해줘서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. 그 표정을 보는데 저도 정말 뿌듯했습니다. 사실 귀 뒤는 머리카락이 가려주니까 더욱 관리가 소홀해지기 쉽습니다. 그러다 보니 냄새가 수개월, 수년간 축적되면서 가족이나 주변에서 훨씬 더 심하게 느끼게 되죠. 여러분도 오늘 저녁 샤워하실 때 꼭 기억해 주세요. 귀 뒤는 하루에 한 번 비누 거품으로 이십 초 이상 꼼꼼하게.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자존감과 가족 관계를 놀랍도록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위는 겨드랑이입니다. 겨드랑이는 사실 젊을 때부터 땀냄새 고민이 많은 곳이죠. 그런데 나이가 들면 상황이 조금 달라집니다. 피지 분비가 줄어든다기보다는 피지 성분이 산화되면서 좀 더 묵직하고 쾌쾌하며 기름 탄 듯한 냄새로 변해갑니다. 게다가 노년기에는 운동량이 줄면서 겨드랑이 통풍이 잘 안되고 속옷이나 옷감에 마찰이 생겨 세균이 증식하기 아주 좋은 환경이 됩니다. 제가 기억에 남는 사례가 하나 더 있습니다. 육십오 세 박기철님 이야기예요. 박기철님은 은퇴 후 경비 아르바이트를 하시면서 하루 종일 경비 초소에 앉아 근무하셨는데 여름철만 되면 옆 근무자가 땀 냄새 좀 어떻게 안 되겠냐고 돌려서 이야기하는 걸 들으셨답니다. 그 말을 듣고 얼마나 마음이 불편하셨겠어요. 그래서 옷을 하루에 두 번씩 갈아입고 데오드란트도 뿌려보고 땀 패드도 써봤지만 별 효과를 못 보셨습니다.
결국 박기철님께서 진료실로 찾아오셨어요. 원장님, 나는 도대체 어디서 이렇게 냄새가 나는 걸까요? 샤워도 하고 비누도 쓰는데요. 제가 박기철님의 겨드랑이를 확인해 보니 땀이 마른 뒤 피지가 굳어 노랗게 변색된 흔적이 속옷에 묻어 있었습니다. 이게 바로 세균이 잘 자라는 환경이죠. 그래서 박기철님께는 샤워할 때 비누 거품을 충분히 낸 뒤 손가락으로 겨드랑이 주름 사이를 꼼꼼히 문질러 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특히 겨드랑이 털이 있으신 분들은 그 털 속까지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훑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또 샤워 후에는 겨드랑이를 완전히 말려야 한다는 점도 강조해 드렸습니다. 수건으로 대충 닦고 마는 게 아니라 드라이기나 부드러운 마른 수건으로 겨드랑이를 완전히 건조시켜야 세균 번식을 막을 수 있거든요. 이 주 뒤 박기철 님이 다시 오셨는데 이번에는 표정이 훨씬 밝았습니다. 원장님, 같이 근무하시는 분이 요즘은 냄새 안 나네? 라고 해주셨어요. 그 말 한마디에 얼마나 마음이 편해졌는지 그분도 저도 같이 웃었답니다. 여러분, 겨드랑이는 하루 종일 접히고 통풍이 잘 안 되는 부위라 피지와 땀이 만나면 세균이 곧바로 번식합니다. 그래서 씻기, 말리기, 통풍 유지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노인 냄새는 절대 운명이 아닙니다. 습관으로 충분히 바꿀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 반드시 말씀드리고 싶은 부위는 사타구니입니다. 사타구니는 사실 누구에게나 땀과 피지, 각질이 모이기 쉬운 곳입니다. 특히 노년기에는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살이 접히면서 통풍이 잘 안되다 보니 곰팡이나 세균이 자라기에 더 좋은 환경이 되죠. 또 나이가 들면 속옷 관리가 소홀해지고 땀을 충분히 흡수하지 못한 채 하루 종일 그대로 두는 경우도 많아서 냄새가 심해지는 원인이 됩니다. 제가 기억에 남는 분이 계십니다. 칠십이 세 최영수님의 사례인데요. 최영수님은 평생 깔끔하기로 소문난 분이셨어요. 매일 샤워하고 옷도 늘 깨끗하게 챙겨 입으셨습니다. 그런데도 딸이 어느 날 조심스럽게 엄마, 저기 속옷에서 냄새가 조금 나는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렸을 때 정말 충격을 받으셨다고 합니다.
최영수님은 그 말을 듣고 며칠을 잠도 못 이루셨대요. 나는 정말 깨끗하게 사는 사람인데 왜 이런 말을 들어야 하지? 자존심이 무척 상하셨다고 하더군요. 그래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. 원장님, 저는 매일 씻어요. 속옷도 매일 갈아입는데 왜 이런 말이 나올까요? 사타구니는 샤워할 때 그냥 물로 흘려보내거나 대충 씻는 정도로는 접힌 부위 사이사이에 낀 피지와 각질, 땀 찌꺼기를 제거하기 어렵습니다. 저는 최영수님께 샤워하실 때 비누 거품으로 꼼꼼히 문질러 주시라고 권했습니다. 그리고 샤워 후에는 완전히 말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죠. 조금 부끄러울 수 있지만 나이가 들면 요실금과 변실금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나올 수 있으니 회음부 주변도 각별히 주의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아무리 건강한 사람이라도 기침이나 재채기 할 때도 그런 현상이 나올 수 있는 나이이니 특별한 관리가 필요하다는 말씀까지 덧붙였습니다. 이 주 후 최영수님이 다시 병원에 오셨습니다. 그때 표정이 얼마나 밝던지요. 원장님, 딸이 요즘은 아무 말도 안 해요. 제가 더 자신감이 생겼어요. 웃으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모습을 보는데 저 역시 무척 기뻤습니다. 위생이라는 게 이렇게 사람의 자존감까지 바꿀 수 있다는 걸 다시금 느낀 순간이었어요. 여러분, 사타구니는 하루 종일 접히고 땀이 고이면서 세균이나 곰팡이가 자라기 쉽습니다. 냄새뿐 아니라 습진, 무좀균, 심하면 피부염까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꼭 씻기 말리기를 철저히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작은 습관 하나가 노후 삶의 질을 놀랍도록 달라지게 합니다. 네 번째로 꼭 짚어드리고 싶은 부위는 발가락 사이입니다. 발은 우리 몸에서 가장 땀이 많이 나는 부위 중 하나죠. 게다가 하루 종일 양말과 신발 속에 갇혀 있으니 공기 순환도 잘 안 되고 곰팡이균이 자라기 딱 좋은 환경입니다. 노년기에 접어들면 피부 재생력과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발가락 사이에 무좀이나 습진, 세균 감염이 훨씬 쉽게 생깁니다. 그리고 이게 곧바로 발냄새의 원인이 됩니다. 제게 오셨던 한 환자분 팔십 세 강인호님의 이야기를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강인호님은 평소 산책을 무척 좋아하셨어요. 하루에 오천 보씩 걸으시는 정말 부지런하고 건강한 분이셨죠. 그런데 손주가 어느 날 할아버지 발에서 냄새 나 이렇게 말하는 바람에 굉장히 큰 충격을 받으셨다고 합니다.
강인호님은 나는 매일 샤워하고 양말도 갈아 신는데 왜 냄새가 나나? 하며 저를 찾아오셨어요. 진료실에서 양말을 벗고 발을 보여주셨을 때 발톱 주변과 발가락 사이에 하얗게 각질이 껴있고 살짝 짓무른 자국이 보였습니다. 맡아보면 특유의 곰팡이 냄새 같은 쿰쿰한 향이 났습니다. 강인호님은 샤워할 때 발바닥만 살짝 문지르고 발가락 사이는 거의 씻지 않으셨다고 해요. 그러니 땀과 각질이 발가락 틈새에 그대로 남아 세균과 곰팡이가 번식한 겁니다. 저는 강인호님께 발을 씻을 때 발가락 사이를 손가락으로 벌려서 비누 거품을 충분히 넣고 부드럽게 씻어주시라고 설명드렸습니다. 또 샤워 후에는 발가락 사이를 마른 수건으로 하나하나 꼭 닦아서 습기가 남지 않도록 해달라고 당부드렸죠. 필요하다면 드라이기 찬바람으로 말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알려드렸습니다. 그리고 삼 주쯤 지나 강인호 님이 다시 오셨습니다. 원장님, 손주가 다시 발 옆에 앉아서 만화책을 보더라고요. 요즘은 냄새 안 난다고 해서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. 그 말씀을 듣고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졌습니다. 조금만 신경 쓰면 이렇게 삶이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강조해 드리고 싶었거든요. 여러분, 발가락 사이의 청결은 단순히 냄새 문제만이 아닙니다. 곰팡이 감염, 세균 감염, 심지어 발톱 무좀까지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매일 꼼꼼하게 씻고 철저하게 말려야 합니다. 혹시 오늘 저녁 샤워하실 때 발가락 하나하나를 손가락으로 벌려서 확인해 보시겠어요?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건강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 부위는 바로 코 주변입니다. 많은 분들이 코 주변이 무슨 냄새야? 하고 의아해 하시지만 코 옆이나 콧방울 주변 그리고 콧등까지는 피지선이 무척 발달해 있는 부위입니다. 특히 나이가 들수록 피지 조절 기능이 떨어지고 각질이 쌓이면서 묵은 피지가 산화돼 특유의 노인 냄새를 만들 수 있죠. 또 한 가지는 코 주변의 세균 증식입니다. 마스크 착용이 늘어난 요즘에는 코 주변이 습해지고 세균이 더 많이 자라면서 냄새가 배는 경우가 훨씬 많아졌습니다. 제가 기억에 남는 환자분이 계십니다.
육십팔 세 김순희님의 사례예요. 김순희님은 늘 피부가 깨끗하다고 자부하셨습니다. 화장도 잘하고 세수도 꼼꼼히 하시는 편이었죠. 그런데 어느 날 딸이 차를 같이 타다가 엄마 있잖아, 얼굴에서 냄새가 나는 것 같아 하고 조심스럽게 말했답니다. 김순희님은 내가 이제는 노인 냄새가 나는 나이가 되었구나 하고 충격을 받으셨대요. 심지어 손주가 할머니 냄새 나 하고 말하는 바람에 더 상처를 받으셨다고 하더군요. 나는 매일 화장도 하고 세수도 깨끗이 하는데 왜 이런 말을 듣는 걸까요? 하며 저를 찾아오셨어요. 제가 김순희님의 얼굴을 살펴보니 코 주변 모공에 피지가 뭉쳐 있었고 각질이 겹겹이 쌓여 검게 산화된 블랙헤드들이 보였습니다. 또 코 옆 주름 사이에는 피지가 말라붙어 있었죠. 이런 곳에서 특유의 산패취, 노네날 냄새가 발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김순희님께는 세수할 때 코 옆 주름 사이까지 손가락으로 문질러서 비누 거품을 부드럽게 넣어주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순한 각질 제거제로 코 주변을 살살 닦아내면서 모공을 청소해 주라고 권했죠. 또 세안 후에는 수분크림을 충분히 발라 피부가 갈라지지 않도록 해주면 피지 균형을 맞춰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 주쯤 뒤 김순희 님이 다시 찾아오셨습니다. 원장님, 딸이 요즘은 냄새 하나도 안 난다고 같이 차도 잘 타고 손주도 제 볼을 막 만지더라고요. 이렇게 활짝 웃으면서 말씀하시는데 저도 참 보람을 느꼈습니다. 조금만 신경 쓰면 노년의 자신감이 이렇게 회복될 수 있다는 걸 또 한 번 확인한 순간이었어요. 여러분, 코 주변의 피지는 눈에 잘 띄지 않아도 냄새의 근원이 될 수 있습니다. 특히 마스크를 자주 쓰는 요즘에는 코 옆, 콧방울, 코 밑까지 꼼꼼히 문질러 씻고 수분을 충분히 공급해 주는 습관을 꼭 가져주시길 권합니다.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얼굴 자신감을 되찾아 줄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지금까지 노인 냄새의 주범이 되는 다섯 부위 귀 뒤, 겨드랑이, 사타구니, 발가락, 코 주변 청결 관리법을 말씀드렸습니다. 그런데요, 아무리 몸을 깨끗이 씻어도 냄새를 없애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.
바로 의복과 생활 환경입니다. 먼저 의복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나이가 들면 우리 몸에서는 젊었을 때보다 피지와 땀이 옷에 훨씬 더 쉽게 배고 냄새가 오래 남게 됩니다. 특히 속옷, 런닝셔츠, 양말은 하루만 입어도 피지와 땀 냄새가 깊게 스며들 수 있습니다. 저는 환자분들께 속옷은 하루에 한 번 반드시 갈아입고 가능하면 육십 도 이상의 따뜻한 물로 빨래하시기를 권합니다. 겨울철에는 이게 번거로울 수 있지만 냄새를 뿌리부터 없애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특히 면 소재 속옷은 피지와 땀을 잘 흡수하고 세탁 시 잘 빠지기 때문에 합성 섬유보다는 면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다음은 집안 환기입니다. 집안 공기가 늘 탁하고 습하다 보면 몸에서 나는 냄새가 집안 공기 속에 스며들어 벽지나 커튼, 가구에까지 냄새가 배어들 수 있습니다. 한 환자분은 본인은 몸을 깨끗이 하는데도 며느리나 손주가 집에 들어올 때마다 할머니 집 특유의 냄새가 난다고 해서 많이 속상해 하셨습니다. 이럴 땐 하루에 두세 번 십 분 이상 창문을 활짝 열고 집안 공기를 바꿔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. 특히 샤워를 한 직후나 식사 후, 청소 후에는 환기를 꼭 해주세요. 환기가 어렵다면 공기청정기 필터를 자주 갈거나 베이킹소다나 숯을 집안 구석구석 두는 것도 냄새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침구류 관리입니다. 침구는 하루 중 가장 오랜 시간 우리 몸과 맞닿아 있는 곳이죠. 땀, 피지, 각질이 베개와 이불에 스며들어 냄새의 원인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이불은 이 주에 한 번, 베개 커버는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세탁하시라고 권합니다. 또 햇볕이 좋은 날엔 이불과 베개를 베란다에 걸어두어 햇볕에 말려주는 것만으로도 냄새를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. 특히 여름철에는 침대 매트리스 위에 얇은 패드를 한 겹 더 깔고 그 패드를 자주 세탁하면 세균과 냄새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몸만 깨끗이 한다고 냄새 문제가 다 사라지진 않습니다.
속옷, 집안 공기, 침구까지 함께 관리해 주셔야 진짜 냄새 없는 건강한 노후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작은 생활 습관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자신감과 삶의 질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. 자, 여러분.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노인 냄새의 구십구 퍼센트를 해결할 수 있는 다섯 가지 핵심 부위 기억나시나요? 귀 뒤, 겨드랑이, 사타구니, 발가락 사이, 코 주변, 이 다섯 군데를 매일 꼼꼼히 부드럽게 씻어주고 샤워 후에는 완전히 말려주시는 것 꼭 생활화 하시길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의복과 침구의 청결, 집안의 신선한 공기까지 함께 관리해 주시면 몸에서 나는 냄새는 물론 주변 환경의 밴 냄새까지 확실히 잡을 수 있습니다. 여기에 한 가지를 더 덧붙이자면 구강위생도 무척 중요합니다. 나이가 들면 침 분비가 줄어 입안 세균이 쉽게 늘어나고 구취가 발생합니다. 하루 두 번 이상 치아와 혀, 잇몸까지 깨끗이 관리해 주시고 정기적으로 스케일링을 받으시면 입 냄새까지 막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게 신발입니다. 발을 아무리 잘 씻어도 신발 속이 오래된 땀 냄새로 가득 차면 냄새가 금방 다시 올라옵니다. 신발은 이, 삼 일에 한 번 바꿔 신기, 햇볕에 말려서 습기 제거하기, 탈취제를 함께 쓰기, 이렇게 실천하시면 발 냄새를 훨씬 줄일 수 있습니다. 결국 몸을 깨끗하게 하고 의복과 침구, 공기, 구강, 신발까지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노인 냄새는 결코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니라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변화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. 조금 귀찮더라도 이 다섯 부위와 환경 관리 습관을 오늘부터 실천해 보신다면 여러분의 자존감과 가족관계, 사회적 자신감까지 놀랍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이런 노후 건강과 위생, 생활지혜 정보를 앞으로도 꾸준히 받아보고 싶다면 꼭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건강하고 품위 있는 노후를 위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